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잠실 로또 명당 자동번호 패턴 분석에 이어서 100회귀 패턴 분석입니다. 이번 영상은 로또 30회부터 930회까지 100회귀 패턴 분석으로 1030회 당첨 구간 끝수 당첨번호를 예상해 보는 것입니다. 끌리는 번호나 끝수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패턴 분석을 하다 보면 재밌는 패턴들이 보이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도 재밌는 패턴이 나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이 영상이 번호 선택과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먼저 각 회차 중에서 8월 27일에는 어떤 번호가 당첨번호로 출했는지 찾아보았습니다. 1030회 추첨일이 8월 27일이거든요. 로또 1회부터 1029회까지 있었던 8월 27일 날만 의 당첨번호들입니다. 8월 27일이 추첨일이었었던 게 세 번 있습니다. 세 번. 특이하게도 여기가 313회 차이가 나고요. 여기가 261회 차이가 나는데요. 717회랑 1030회 또 313회 차이가 납니다. 313회 만에 지금 8월 27일이 돌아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8월 27일이잖아요. 8끝 27. 보시면 여기가 빨간색으로 바꿔야 되겠습니다. 27번 있죠? 8끝 있죠? 456회 가면은 8끝 있죠? 27일 있죠? 근데 717회 넘어와서는 27이 빠졌어요. 없고요. 그냥 8끝만 있습니다. 그러면은 8월 27일에 보면은 8끝하고 27이 관련이 있는 것 같거든요. 1030회가 지금 8월 27일에 추첨일이니까는 혹시나 감시나 혹시 요것이 내려오지 않을까, 요 끝이 내려오지 않을까, 예, 그냥 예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필출번호가 27번이 되지 않을까, 또 필출 끝수는 8끝하고 7끝, 거꾸로 됐네요. 8끝하고 7끝이 필출 끝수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패턴 분석으로 필출 번호와 필출 끝수를 예상해 보는 것이고요. 번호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기 바랍니다. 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은 구간 패턴에 관한 것인데요. 1029회차 구간이 좀 특이했잖아요. 지금 보시면은 10번대 한수, 그리고 이건 제가 지금 사실은 우리가 30번대라고 말은 하는데 공 빨간색이기 때문에 공 색깔로 지금 구분을 해놨거든요. 빨간 공 하나, 그리고 30번대 3개, 40번대 하나. 지금 구간이 특이해서 제가 같은 형태의 구간을 가진 당첨 횟수들을 찾아봤습니다. 지금 28회, 아니 128회, 723회, 766 이렇게 세 회차가 같은 패턴이었습니다. 보시면 여기 10번대 하나, 빨간색으로 시작하는 30번, 그리고 30번대, 40번대 하나, 여기도 마찬가지죠. 20번대 하나, 빨간 거, 30번대로 시작하는 빨간 공 하나, 그리고 이렇게 지금 같은 형태의 구간을 가진 패턴 구간을 가진 회차들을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지금 1029개에 보면은 이게 10번대가 하나, 빨간 공 30번대 하나, 그리고 30번대가 3개, 그리고 40번대 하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은 다음 회차를 예상해 봤거든요. 그러면 제일 근접한 곳이 일단은 766회입니다. 766회 보면은 10번대가 멸했습니다. 근데 10번대가 지금 두 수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단번대가 멸했기 때문에 단번대에 두 수를 가져오고요. 그리고 멸하지 않은 하나, 하나, 여기 멸하지 않은 10번대 하나 가져가고요. 그리고 30번대 두 수, 그리고 40번대 내려오고요. 이게 첫 번째 케이스고요. 두 번째 케이스는 128회를 보면은 12번으로 시작했습니다. 12번 시작했죠. 그래서 같은 패턴을 가져와 봤습니다. 먼저 10번대 하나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은 3개가 돼 있죠. 지금 20번대인데 빨간색 3개. 그래서 여기가 20번대 3개입니다. 그리고 30번대 하나 왔습니다. 30번대 하나, 30번대 한 수, 그리고 40번대 내려오고, 보면은 40번대는 항상 필출이었습니다. 필출 구간이었죠. 예, 요게 두 번째 케이스입니다.
이렇게 제가 지금 당첨된 그 패턴을 보고 예시를 제시를 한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이거를 참고로 하시고 구간 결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다른 구간이 마음에 드시면 또 그 구간을 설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100회귀 패턴 분석으로 본 끝수 분석입니다. 100회귀 동안에 나온 끝수들 중에서 많이 나온 것들을 추려보는 것인데요. 제가 체크를 하는 거는 이 중에서 많이 나온 것들을 체크하는 것입니다. 많이 나오지 않아도 마음에 드는 끝수가 있으면 그거 가져가시면 되고요. 먼저 추려보니까 4끝하고 7끝, 8끝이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는 1끝하고 5끝이 같은 횟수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5끝이 너무 자주 출했기 때문에 이번에 제가 1끝으로 가져갔습니다. 체크해 보겠습니다. 먼저 4끝 먼저 해보겠습니다. 44번 보너스 번호까지 같이 갑니다. 그리고 130회에 24번, 14번 내려와서 4번, 430회에 34, 44번, 530회는 없네요. 4끝이. 그리고 630회에 있고요. 730회에 4끝 내려와서 930회에 4끝, 44번까지 이렇게 있네요. 다음에는 7끝입니다. 30회 있고요. 그 다음에 130회, 130회에 27번이 있네요. 그리고 내려와서 330회 여기 있고요. 530회, 630회 이렇게 있네요. 보너스 번호 이렇게. 이게 7끝이고요. 8끝입니다. 8끝, 오, 여기는, 여기 있네요. 8끝 내려와서 위에 18번 있고요. 근데 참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은요, 8월 28일 날, 아니 8월 27일 날 추첨일에도 7끝하고 8끝이 있었는데 여기도 또 그런 현상이 나타나죠. 100회귀에서도. 이렇게 보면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여기 있고 또 여기 있네요. 830회도 있고요. 8끝, 여기는 3수네요. 자, 빠진 게 없을까요? 제가 하도 자주 빠뜨려서 <laughs> 그러니까 제가 빠뜨리니까 보시는 분들이 걱정되시나 봐. 자꾸 확인을 하세요. <laughs> 자, 다음에는 1번, 1번, 5끝은 제가 안 가져가고 1끝을 가져간다고 했으니까는, 예, 31번, 11번, 1끝, 또 41번, 31번, 730회에는 1끝이 없네요. 여기도 없고 930회 1끝. 자, 제가 끝수가 많은 번호들을 제가 추려봤습니다. 예, 이렇게 4끝이 4끝, 7끝, 8끝, 1끝이 많이 나온 끝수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수들이 많이 나왔다 그래서 반드시 출하는 건 아니니까요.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끝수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에는 돈끝수를 알아보겠습니다. 돈끝수 같은 회차에 어떤 돈끝수 들어가 있나 보겠습니다. 30회에는 돈끝수가 지금 44하고 4번이 들어가 있네요. 보너스 번호에 130회에는 7끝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230회에는 보너스 번호랑 32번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330회에는 여기 또 3끝이 또 있네요. 23번. 네. 그리고 430회에는 34번, 44번. 530회에는 23번, 33번. 3끝하고 4끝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630회에는 여기는 1끝 있네요. 1끝 가져가고요. 그 다음에는 730회에는 4끝 이렇게 있고요. 830회에는 6끝, 6끝 또 있네요. 8끝도 있네요. 7끝도 있네요. 돈끝수가 여기는 3개나 들어가 있네요. 930회에는 8번, 38번, 보너스 번호까지 28번까지. 예, 이렇게 돈끝수가 들어가 있는 회차들입니다. 예, 마음에 드시는 돈끝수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거울수가 항상 출연을 했었거든요. 거울수가 지금 계속 출연하고 있으니까는 요번에도 지금 거울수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거울수 여기는 없네요. 그 다음에 여기 24번, 31번, 42번, 14번, 32번, 12번, 회차도 23번 있네요. 그 다음에 34번, 23번, 14번, 41번, 그 다음에 21번, 24번 이렇게 있고요. 31번도 거울수죠. 그 다음에 여기 714번에 14번, 예, 여기까지 있고요. 830회는 없네요. 830회에는 예, 거울수가 없습니다. 930회에는 21번, 그리고 예, 여기 하나 있네요. 지금까지 제가 100회귀 패턴에서 이렇게 거울수가 없었던 회차가 거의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보면은 30회가 없었고, 예, 830회에 거울수가 없네요. 예, 거울수 부분에 대해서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100회귀 패턴 분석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올린 자동번호 패턴 분석, 고정수 가져가세요 편, 그리고 100회귀 편이 번호 선택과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번호 가져가시고 금요일 저녁에 좋은 꿈 꾸시고 최상의 조합으로 1등 되시길 바랍니다. 1등 되세요. 감사합니다.